네, 안녕하세요. 레귤러스입니다. 오늘도 카드덱 리뷰로 돌아온 레귤러스 크라운 덱 레드입니다. 이렇게 뭔가 고급스러운 풍미가 있어 보이죠? 저번에 그 뭐냐 이 B덱 왔을 때 B덱이랑 같이 왔어요. 근데 뭐야 리뷰를 늦게 하게 됐습니다. 뭐 한번 이제 꺼내볼까요? 블루크라운 닷컴. 자, 크라운 덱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카드 앞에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조명을 받으면 밝고 조명을 안 받으면 살짝 어두워지는 형태고요. 레드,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가 좋지만 red, green, blue 이렇게 세 가지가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만 원입니다, 가격은. 자, 일단 가프 카드입니다. 이렇게 속이는 거죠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들고 있다가 뭐 카드 고르고 이렇게 뒤집어서 딱 넣어놓으면 표가 나겠죠? 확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지금 카드가 섞여 있는 상태라서 제가 쓰던 카드라서 다음은 이렇게 더 블루크라운 닷컴 이라고 되어 있고 파란색으로 왕관이 있는 모양입니다. 이렇게 두 개의 카드가 있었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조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조커 카드 두 장 일단 보셨습니다. 조커 카드는 이게 두 장이 다른 게 없는 카드고요. 컬러, 그래서 흑백 컬러 이런 게 구분이 없습니다. 이렇게 왕관 모양의, 고급진 왕관 모양이 조커인데요. The Crown Deck, The United States Playing Card Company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두 장이 다른 게 없습니다. 네, 다음은 이렇게 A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A 스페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A 스페이드가 살짝 멋있고 살짝 어 다른 말로 간지 난다고 하죠. 그런 식입니다. 이렇게 크라운 덱이 그래도 좀 비싸고 좀 멋있는 덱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데 뭐 블랙 타이거 덱, 블랙 고스트 덱처럼 막 이런 덱까지는 아니어도 은근 멋있습니다. A 스페이드고요. 다음 A들은 뭐 그냥 일반 카드들처럼 뭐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일반 카드들처럼. 네, 다음은 K, J, J, K, J, Q, K 보시겠습니다. 이게 J, Q, K 이렇게 살짝 화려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네, 뭐 일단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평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고급진 모양의 일단 모습이잖아요. 뒷면, 뒷면이 이게 왕관 모양, 왕관, 왕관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건 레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를 좋아합니다. 스타일 자체도. 근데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레드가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가격대는 만 원이어서 그런지 그래도 가격을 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살짝 비, 저는 이렇게 비덱이랑 이렇게 능력이 비슷하니까 만 원짜리 값은 해도 좀 더 이게 싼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 점 만점에 사 점 정도, 삼, 사 정도. 이게 그 부드럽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부드러운 편이고요. 이렇게 카드 내용도 좋은 것 같고 플러시하기에는 살짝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비덱만큼은 아니라 이거죠. 네, 뭐 이것으로 뭐 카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크라운 덱을 추천하신, 사시려고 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, 뭐 십 점 만점에 팔 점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언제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 크라운덱, 고급진 크라운덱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